안녕하세요. 여기 보이는 이 보루방인데요. 용수 보루방입니다. 이 보루방, 구멍 뚫는 이 보루방이, 이게 제가 아까 그 오 인치 탁상 바이스, 바이스 설치하는 영상을 만들어 올렸는데요. 그 탁상 바이스도 비싼 거는 백만 원이 넘어요. 탁상 바이스도. 저는 한 오, 육만 원짜리 샀습니다만, 바이스 하나도 비싼 거는 백만 원이 넘고, 뭐 소위 말하는 공업사에서 쓰는 그 전문가용은 몇십만 원씩 한단 말이에요. 바이스 하나도. 이 보루방도 비싼 거는 이것도 백만 원 아니라 이백만 원 넘어가는 것도 있어요. 이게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그 보루방 중에서는 가장 작고 가장 싼 건데도 이것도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용수 보루방이 용수 보루방, 삼천리 보루방이나 용수 보루방은 이 세계적인 메이커라 아주 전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메이커입니다. 굉장히 비싸요. 이거를 여기가 지금 양봉장이거든요. 양봉장에 여기가 이제 농지라 정식 건물을 못 올리고 하우스하고 창고를 이렇게 기둥을 받고 천막지로 씌워놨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정식 건물이 아니고 창고에다가 이걸 처박아 놓고 위에다 물건을 잔뜩 쌓아놔서 한 일 년 동안 이거를 꺼내지도 못하고 그냥 놔두니까 이제 녹이 많이 슬었는데 아주 정상적으로 작동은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이게 십삼 밀리미터 보루방이고요. 요즘은 다 이런 척을 안 쓰거든요. 키레스척. 이게 이거 키로 안 돌리고 그냥 손으로 잠궜다 풀렸다 하는 키레스척으로 교체를 하려고 이걸 빼려고 그러는데 영 안 빠져요. 그래 이거는 조금 이따 보고, 저는 이거 말고 이거는 내가 그동안에 한 일 년 동안 창고 안에 처박아 놓고 이거 꺼내지를 못해서 못 썼고요. 그동안에 쓰던 그 작은 보루방이 또 있어요. 이거보다 작은 거. 그거는 이제, 어, 드릴을 굵은 건 못 끼우고, 굵은 것도 끼울 수는 있지만 회전이 너무 빨라서 이거 사용할 수가 없어요. 드릴이 커지면 커질수록 회전이 점점 느려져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회전을 조절할 수 있는 벨트가 있어요. 그래서 보루방에 회전을 조절하는 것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여기 이쪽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일, 이, 삼, 사, 오 단인가 사 단인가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있는데 옆에 보면 이렇게 나사를 풀고 모타를 장력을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쪽은 그냥 이렇게 고정이 아니라 이렇게 구멍이 뚫어진 대로 폭 박혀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고, 이쪽을 풀러 가지고 모터하고 보루방 간격을 좁혔다 넓혔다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모터하고 보루방 간격을 좁혀 놓고 벨트를 가장 느린 속도로 맞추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는 이게 십삼 밀리미터 보루방이니까 한 십 밀리미터 이상 굵은 드릴만 끼우고 구멍을 뚫기 위해서 속도를 가장 느리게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터 힘이 약해도 회전이 느리니까 여기가 이 모터 축에는 아주 작은 벨트, 이쪽에는 가장 큰 벨트 다 끼워 가지고 조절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요거를 모터하고 요 보루방하고 사이를 넓혀야 되니까 이렇게 저는 이제 스패너를 집어넣고 제꼈어요. 제껴 가지고 벨트가 팽팽해지게 만들고, 이거, 이거, 이거 언제 전에 집에서 가지고 올 때 이게 이삿짐 센터로 날른 거거든요. 무거운 기계들이 있어 가지고 그게 막 눌리고 그래서 찌그러졌는데 아무 이상이 없어요. 이건 작동은 아주 잘 되고요. 이상이 없는데 지금 요게 안 빠져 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이게 보세요. 이렇게 녹이 났으니까 이게 제대로 빠지게 생겼냐고요. 원래 그냥 툭툭 치면 쑥 빠지는 거예요. 이게. 어, 십, 이거보다 큰 거 십칠 밀리미터 이상 대형 보루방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키가 있어요. 그 키를 이렇게 그 쐐기를 집어넣고 탁 망치로 치면 이게 푹 빠지는데, 십삼 밀리미터 보루방은 그런 방식이 아니고 밑에서 그냥 끼우게 돼 있다고요. 이게 여기서 내려치면 쑥 빠지게 돼 있어요. 근데 안 빠져요. 아무리 해도 안 빠져. 이게, 이게 보루방 상태를 보세요. 이게 스키 찬 곳에다가 한 일 년 동안 이게 처박아 놨으니까 이제 이게 녹이 나서 빠지질 않아요. 망치로 지금 내가 망치로 계속 치는 거예요. 이거 빼, 빼보려고, 빼려고. 이게 치면 빠지는 거거든요. 안 빠져요. 안 빠져서 어떻게 했느냐. 여기다 이제 칙칙이, 그 보통 카센터 가면 칙칙이라고 있잖아요. 오일이 아닙니다. 칙칙이는 녹 제거제예요. 그게 여기다 칙칙이를 뿌려 가지고 한나절 정도 놔두니까 이게 웬만큼 쑥 빠졌어요. 이게 이제 쩔어붙어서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칙칙이를 뿌려 가지고 일단 빼냈습니다. 여기 좀 빼, 뺐잖아요. 뺐는데 이거 빼, 이게, 이게 지금 스마트폰이, <laughs> 스마트폰이 좀 그래요. 이게 촬영을 하다가 저절로 촬영이 안 되는 수도 있고. 자, 이렇게 지금 여기 끼어져, 이게 그냥 밑으로 꾹 끼는 거예요. 이 칙칙이를 뿌려 가지고 한나절 정도 놔둔 다음에 툭 치니까 그냥 쑥 빠진 거예요. 이렇게 빠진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키레스척을 이렇게 끼우면 되는데 내가 키레스척을 잘 못 샀어요. 자, 이런 식으로 딱 쳐가지고 빼내고, 여기는 요 끝에는 좀 가늘고 위로 올라가면서 두꺼운 원뿔형으로 돼 있고, 이것도 원뿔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꽉 끼어서 마찰력으로 돌아가는 거고, 이건 절대로 헛돌진 않아요. 이건 키라 이런 건 없어요. 아, 지금 저녁 때 택배가 왔어요. 왔는데 내가 구입을 잘 못해서 이걸 나도 몰랐어요. 여기, 여기를 보세요. 이걸 보니까 여기 이거를 이렇게 푹 끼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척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이 밀리미터라고 된 게 잘못된 거예요. 일 밀리미터라고 써 있어야 돼. 이게 keyless drill chuck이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핸드 드릴용이에요. 이게 십삼 밀리미터는 십삼 밀리미터인데 핸드 드릴에 이게 들어가냐고요. 이게 이 다시 이십 유엔에프가 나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규격인가 봐. 이거, 이걸 아는 사람이 어딨냐고요. 이분의 일 인치라는 것은 이게 연부요. 연부. 연부가 십삼 밀리미터인데 이게 내가 십삼 밀리미터를 산 건 맞아요. 그러면은 이 화면에다가 이런 거를 정확하게 올려야지. 요거 나사로 돼 있잖아요. 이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돈 벌기가 그렇게 쉬우면 누군들 돈을 못 벌겠어요. 저는, 저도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거든요. 자, 여기 인터넷에서 저는 원래 도메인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여기 제가 상호가 가나출판사거든요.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을 하면은 이제 홈페이지가 뜬다고요. 이게 도메인이요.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을 하거나 아니면은 가나출판사 점 콤을 해도 내가 도메인이 두 개나 있다고요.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이나 가나출판사 점 콤을 하면은 내 홈페이지가 뜨는데 이게 안 뜨는 수가 있어요. 윈도우즈를 업데이트를 안 했다든지 윈도우즈를 정품을 안 쓴다든지 어쨌든 보안이 취약하면은 구글 크롬에서 연결을 안 해줘요. 그래서 내가 비, 비싼 도메인을 두 개나 가지고 있으면서 도메인을 안 알려드리고, 내 홈페이지에 쉽게 오는 방법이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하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을 하면은 여기 있잖아요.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 검색해서 이 동그라미 속에 들어있는 내 얼굴을 클릭하면은, 자, 그러면 이게 유튜브 내 채널이거든요. 여기도 동영상이 뭐 수천 개가 있으니까 여기 아마 오 인치 탁상 바이스 설치하는 거 아까 올린 영상이고요. 지금은 그러니까 십삼 밀리미터 탁상 보루방 키를 빼서 키레스척으로 교체하는 걸 알려드리는 건데, 자, 여기서 이 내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손가락으로 변하자. 이게 내 홈페이지 주소를 링크해 놓은 거예요. 이게 저는 이제 책을 쓰는 사람이고요.
어, 책을 이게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책만 쓰다 보니까 머리, 어깨, 무릎, 팔, 다리 안 아픈 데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서 시골을 오니까 양봉을 하고 있으면서, 저는 책을 쓰는 게 직업이지만 내 이 나이에 특허도 여섯 건이나 출원을 했고 기계에도 남다른 조예가 있기 때문에 기계에 관한 영상도 내가 많이 올려요. 그래서 지금 내가 요, 요거 도메인을 알려드리잖아요. 이 홈페이지도 내가 만든 거고 도메인도 저는 두 개나 가지고 있고, 그러나 도메인을 여러분한테 안 알려드리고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해서 동그라미 속에 들어있는데 얼굴을 클릭해서 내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여기, 여기를 클릭하면 내 홈페이지에 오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 홈페이지에 오실 수가 있고, 여기에서 이제 뭐 갈 수 있고, 어, 요거 이제 출판사를 클릭하면은 이제 제가 쓴 책을 다 보실 수 있고요. 아주 어, 저는 이제 카메라 교본 책도 펴냈기 때문에 카메라를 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촬영하는 각종 사진을 내가 판매를 하는 게 주력 상품이고요. 여기서 가장 잘 팔리는 책이 피씨정비사 교본, 쇼핑몰, 요것도 좀 아주 많이 팔려. 여러분들 아마 컴퓨터 이게 인터넷으로 이거 보시는 분이라면은 다 필요한 책들이고요. 자, 제 홈페이지에서 여기서 쇼핑몰을 클릭하면은 저도 쇼핑몰을 운영을 한다고, 인터넷 쇼핑몰을. 그러기 때문에 자, 내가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어, 서울에 있을 때는 내가 한 백만 개 이상을 올려놓고 팔았고요. 지금도 아이 뭐 엄청나게 나 많은 상품을 판매를 하지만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상품 문의 전화는 일 년에 열 개도 안 와요. 전화가 안 와요. 상품을 시시콜콜 물어볼 이유가 없어요. 상품을 물어볼, 그러니까 세 살, 어, 세 살이라면 좀 너무 과장됐고, 초등학생이 봐도 뭐 시시콜콜 물어볼 게 없이 이렇게 상품을 만들어 올려야 될 거 아니야. 뭘 물어봐. 물어볼 게 뭐 있어 여기에. 여기 보면은 이 책에 대한 내용이 있고, 이렇게 저렇게 돼 있고, 예, 목차 있고, 자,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책이지만 어쨌든 상품을 어, 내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예? 이 나이에 특허를 여섯 건이나 낸 사람이고, 공업사를 할 정도로 내가 그런 공구도 많이 가지고 있고 아주 별의별 일을 많이 하는데, 그리고 내가 컴퓨터 자격증을 약 열 개나 가지고 있고 책을 수십 권 쓴 사람인데, 내가 화면을 위에서도 밑에까지 훑어보고 또 보고 훑어보고 또 보고, 내가 젊은 사람들한테 실수하지 않으려고 열 번을 검토를 해서 구입을 했는데도 오늘 잘 못 왔잖아요. 내가 구입을 잘 못한 거죠. 이게 표기가 명확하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규격을 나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이 규격이 지금 내가 이걸 다시 샀어요. 이게 십삼 밀리미터잖아요. 십삼 밀리미터 보루방. 일에서 십일, 아까 이라고 써 있었잖아요. 근데 잘못됐다는 거야. 일에서 십삼 밀리미터고 후면 요걸 아바라고 그러면서 아바가 제이티 육이요. 제이티 육 여기에 써 있어야 돼요. 내가 그걸 몰랐어요, 나도. 이런 거는 이거 전문적으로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이 알지. 내가 아무리 뭐 특허를 많이 냈고 책을 많이 썼고 컴퓨터 자격증 열 개씩 돼도 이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이게 뭔 말인지를 여기다 써놔야 될 거 아니야. 여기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지. 내가 구입한 데는 여기가 나사는 나사지만 이렇게 이거하고 똑같아요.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아. 그렇게 올려놓고 팔았으니까 그건 반품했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반품하는 거예요. 나는 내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한다고 내가 조금 전에도 얘기를 했잖아요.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을 하면서, 네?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저도 이 엄청나게 많은 상품을 팔지만 일 년 열두 달 상품에 관한 문의 거의 다 한 번도 없을 정도로 문의할 게 뭐가 있어요. 시시콜콜 초등학생이 봐도 척하면 알 수 있게 올리는데. 그리고 반품도 없고. 반품할 게 뭐 있어요? 내가 화면하고 틀려야 반품을 하지. 아, 화면에는 아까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여기가 나사식으로 돼 있는데 화면에 나사식으로 된 게 명확하게 안 보였어. 그러니까 내가 반품해버렸지. 반품을 하고 지금 다시 산 거예요, 이거를. 왜, 왜 그렇게 판매를 하냐고. 이렇게 쇼핑몰이 그렇게 돈 벌기 쉬우면 누군들 돈을 못 버냐고요. 이 쇼핑몰 하는 사람들이 혹시 이 영상을 본다면은 정신 바짝 차려야 돼. 돈 버는 게 그렇게 쉬우면은 누군들 돈을 못 벌겠냐고요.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면은 일단 함정에 빠지질, 자기 스스로 함정에 빠지질 말아야 돼요. 함정에 빠져버리면은 맨날 내가 뭘, 그러니까 천 원짜리 주문에 만 원짜리를 보내는 수가 많아요. 내가 함정에 빠져가지고 상품을 그렇게 올리면 안 돼. 함정에 안 빠지게 올려야 되고, 초등학생이 봐도 시시콜콜 물어볼 것 없이 나같이 이렇게 지금도 수천 종을 판매를 하지만 일 년 열두 달 상품 문의 전화는 단 한 건도 없다니까요. 이렇게 올려야 될 거 아니요. 그 다음에 일 년 열두 달 반품은 단 한 건도 없지. 이렇게 팔아야 될 거 아니요. 그런데 하여튼 내가 나는 판매도 많이 하지만 오늘 하루에 온 택배가 열 개도 넘어요. 내가 구입을 해서 온 택배가. 그 열 개 중에서, 그 열 개 중에서 내가 두 개를 반품을 했는데 지금 키레스척 같이. 아니 그걸 일반인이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십삼 밀리미터 키레스척 하니까 하다 끼우면 맞을 줄 알았더니 세상에 나사식으로 된 거를 표시를 해놓고 제이티 육이 뭔지도 설명을 해놓고 요거는 나사식이다, 그냥 끼우는 보루방에는 안 만든다, 이런 걸 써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품을 해버리지 내가.
그러니까 이게 아, 물론 경험이 없을 수도 있고 쇼핑몰을 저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안 되는 게 아니야. 쇼핑몰 나보다 막, 물론 나는 우리나라 일 세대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시작한 사람이니까 뭐 나보다 더 오래된 사람은 없겠지만, 쇼핑몰을 이렇게 하란 얘기요. 이게 초등학생이 봐도 척하면 알 수 있게 화면만 무지하게 길게 만들어서 도대체 뭘 파는 거지 알 수도 없이, 그것도 일종의 광고 수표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속임으로 판 뭐 그러면은 나는 지금 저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도 반품을 해버렸는데, 응? 그 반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눈속임으로 판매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화면에 이걸 멋지게 올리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대로 올려야지. 화면으로 볼 때는 기가 막히게 멋졌는데 물건을 받아보니까 어, 이게 영 아니다. 그 반품하지. 그게 덥수게, 예? 나 같은 사람이나 반품 않지. 그 까다로운 사람들이 반품 안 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쇼핑몰에 아무리 인터넷 쇼핑몰이 쉽다 뭐 많이 해도 그렇게 하면은 돈은 죽어도 못 벌어요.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쇼핑몰 백 명이 시작하면은 일 년 후에는 구십 명도 안 남고 삼 년 후에는 한 명 남기도 힘든 게 인터넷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 이 쇼핑몰을 아무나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열심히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온라인 쇼핑몰 창업책도 이게 많이 나가거든요. 이걸 보시고 공부를 하셔서 이렇게 쇼핑몰 하시고 싶으신 분들, 지금 내가 얘기하잖아요. 예? 시시콜콜 초등학생이 보아도 착 가서 착 알게, 어? 대학교 아니라 대학교 박사학위 받았어도 지금 내가 삼성 갤럭시 점프 쓰리를 엊그제 샀고, 어, 사, 삼성 나는 갤럭시 스마트폰이 지게로 한 지게는 돼요. 지금 뭐 지금 평균 한 열 대는 되고, 내가 들고 다니면서 쓰는 것도 세 대는 항상 들고 다니는데, 아예 세상에 그 이 충전종 퍼센테이지가 그동안에 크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그게 얼마 전에 유아이 업데이트를 하더니 여기다 내 눈은 보이지도 않아. 개미 뒷다리에 붙은 먼지같이 여기다가 뭐 몇 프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그런 그 삼성 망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인터넷 쇼핑몰도 그런 식으로 하면 망하는 거예요. 내 책이 왜 많이 팔리냐? 나는 나이가 있어서 돋보기를 써야 글씨가 보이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도 글씨가 눈이 나쁜 사람 많아요. 그래서 나는 책을 글씨를 굉장히 내가 크게 이거 만들어요. 그래서 내 책은 눈이 뭐 상당히 나쁜 사람들도 그냥 부담 없이 볼 수 있어요. 작은 글씨가 없어요. 다 커요. 글씨를 크게 만든다고 내가. 그러니까 잘 팔리는 거예요. 책이. 보기가 그냥 딱 해보니까 예, 막 그냥 막 눈을 찡그리고 안 봐도 막 그냥 글씨가 크니까, 아니 뭔가로 좀 판매를 하면은 제대로 잘 팔리게 연구를 해야 될, 그냥 무턱대고 멋지게 만들어서 그냥 깨알 같은 글씨로 그냥 돋보기 현미경 써야 보이게 올리면 그게 팔리겠냐고요. 그게 미치겠습니다 정말로. 이거 이거 이걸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 나사가 있잖아요. 화면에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화면에는 요렇게, 요게 나사가 어디 있어요? 나사가 안 보이지. 그래 놓고는 그냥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반품해 버리지. 반품하고 다시 산 거지. 이렇게 돼. 지금 와, 지금 물건을 받아서 뜯어보니까 나사로 돼 있잖아. 이게 들어가냐고요. 그냥 쑥 끼워야 되는데. 아이고, 미치겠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 일단 내가 보루방을, 자, 일단 요 용수, 용수 보루방 십삼 밀리미터 보루방, 요 이제 이게 새 거라면은 그냥 톡톡 쳐도 쑥 빠져요. 그런데 이거는 지금 습기 찬 곳에다가 한 일 년 정도 이걸 꺼낼 수가 없었어요. 물건이 막 앞뒤 위로 꽉 이제 쌓여 있어 가지고, 지금은 내가 공사를 하는데 보루방이 꼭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몇 날 며칠 고생을 해서 이걸 꺼낸 거고, 요런 경우에 여기다 칙칙이를 뿌리고 한나절이나 좀 있다가 여기서 뭘 대고 탁 치면은 그냥 쑥 빠져요. 이게 이, 요, 요거 보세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대고 이게 툭 치면 쑥 빠진다고요. 빠지면은 오늘 내가 새로 산 드릴 척은 키레스척이죠. 요런 식으로 돼 있다. 그냥 갖다 딱 끼우면 돼요. 아까 봤잖아요. 십삼 밀리미터 여기 J, 여기 일에서 시, 후면 아바, 요게 아바래요. 아바. 후면 아바 제이티 육. 요 제이티 쓰리 하면 안 돼. 제이티 육이라고 써진 걸 사야 되고, 나는 십삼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십삼 밀리미터를 사야 돼요. 십육 밀리미터는 더 큰 보루방이라 된단 말이에요. 십삼 밀리미터 보루방이고 후면 아바 제이티 육. 근데 이거를 모르더라도, 이런 걸 모르는 사람도 이거를 척하고 살 수 있게 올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화면에다가. 근데 이거를 살려고 내가 그렇게 몇 날 며칠 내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았는데 그렇게 올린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 다른 분들이 올린 영상, 뭐 네이버 지식인, 나는 모르니까, 나도 모르니까 왜 이게 안 맞는지. 그래서 알아낸 게 후면 아바가 제이티 육이라는 걸 사야 되고, 그 다음에 그냥 키레스척 하면 안 되고 보루방 키레스척. 아까 그러니까 내가 그 산 거는 보루방 키레스척이 아니에요. 이게 이게 핸, 어, 핸드 드릴 키레스척이요. 그렇게 써놔야지. 여기에 핸드 드릴 키레스척이라고 어디가 써 있어요?
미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판매하는 사람이 이런 걸 모르고 판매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인터넷이, 인터넷 쇼핑몰이 뭐 그냥 큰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가장 많은 자본이 들어가는 게 인터넷 쇼핑몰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파는 게 뭔지도 모르고 팔고, 해외 구매 대행하는 사람들 올린 상품을 보면 중국에서 있는 중국어로 된 찐따이 짜왕와 융숭와 그대로 갖다 올려놓고 그게 뭔지도 모르고 파니 그게 팔려요. 팔리면은 팔리는 즉시 반품 들어오지. 그래가지고 무슨 돈을 버냐고요. 아이고, 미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